둘째 아이 출산 후 산후조리가 미흡했던 탓인지 아니면 몸이 제대로 회복되기도 전에 빨리 일을 시작해서인지 손목에 무리가 가서 염증성 질환이 의심되어 계속 병원을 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같이 일하는 선배의 추천으로 알게 된 옵티머스트 관절영양제. 효과 없을 시에는 100% 환불 보장이고요. 지금 현재 50만 통 판매 기념으로 100원 이벤트 중이라 부담 없이 섭취해보면 딱 좋겠다 싶은 시기라 얼른 소환해 왔는데요. 선배도 출산 후 바로 일에 복직하면서 어깨가 관절 통증으로 무척 아팠다고 하는데 옵티머스트 섭취 후 불편함이 많이 해소됐다며 추천해 줬는데요. 하루 1일 3알을 아무 때나 식사 및 시간 상관없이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되는지라 시간대를 맞춰 섭취하기 어려운 바쁜 워킹맘에게 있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섭취해보니 좋았냐고요? 그럼요. 다들 아시죠? 아마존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마존 코리아몰에서 완판된 것은 물론 관절 영양제 최초로 최단시간 50만 통을 기록한 제품이라고 하더니 확실히 다른 영양제들과는 다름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근데 진짜 믿을만 하냐고요? 아니요. 옵티머스트는 세계 최초임과 동시에 유일하게 4단계 증류 추출로 불순물을 최소화하여 만들어졌을 뿐 아니라 식이유황으로 인체의 정상적인 기능과 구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미네랄인 황의 공급원인 MSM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술적 기여도가 높은 SCI급 논문에 등재된 원료니까요. 어렵게 느껴지신다고요? 그럼 할랄 인증, 코셔 인증받은 제품이라고 하면 좀 안심되세요? 인증에 인증을 더해 이거 받고 하나 더! 어마무시하게 까다롭고 검토 절차가 엄격하기로 유명한 미국 식품의약국 FDA의 제품 자체가 등재되어 있다는 사실. FDA 등재면 뭐 거의 프리패스급 아닌가요? 오, 안심이 되고 신뢰가 간다고요? 근데 영양제인 만큼 섭취 후 변화가 있냐고요? 아우, 당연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관절, 연골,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MSM 1일 권장량을 100%, 비타민 D 1일 권장량의 200%라면 이중 복합 기능성 융합 제품일 뿐 아니라 이 두 개의 주 원료와 가장 이상적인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히알루론산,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 분말, 대나무 수액 추출 분말에 6가지 부원료를 더한 관절, 연골, 뼈 건강 케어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원료들이 꽉꽉 차있는 제품이니까요. 그래서인지 실제 구매 후기들도 엄청 좋고요. 3,000명이 넘는 내부 체험단 실험 결과를 외부에 발표한 만큼 많은 분들이 신뢰하고 섭취하고 있는 중이에요. 실제로도 내부 체험단 실험 결과 2주 만에 빠르게 효과를 본 실제 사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복용 주의사항은 없냐고요?
종합 비타민 중 비타민 D 함량과 옵티머스트 비타민 D 합이 2000IU가 넘지 않으면 된다고 해요. 또 황 알러지가 있거나 설파항생제 알러지를 앓고 계시는 분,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칼슘 혈증을 앓고 계시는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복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래요. 어깨, 무릎, 손목 등 관절, 관절염, 연골, 염증성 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옵티머스트의 SOS 도움 요청해 보시길 바랍니다.